안녕하세요. 배우 이아린 감독입니다. 혹시 이런 분들 있으신가요? 나는 모든 오디션에 떨어져서 너무 속상해. 어떻게 하면 작품을 좀 많이 할 수 있을까? 내가 연극영화과를 나왔는데 데뷔하는 방법은 막상 모르겠어. 학교에서 배워서 연극 연기는 좀 알겠는데 매체 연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어. 같은 오디션을 받고 같은 학원을 다니면서 준비했는데 왜 쟤는 합격을 하고 나는 항상 떨어지지? 왜 항상 그렇게 프로필을 열심히 돌리는데도 일 차에서부터 연락이 안 오지? 힘들게 본 오디션이 드디어 캐스팅됐다고 연락이 왔는데 막상 나는 뭐부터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나는 오디션에 연속으로 계속 떨어졌더니 멘탈 붕괴야. 내가 배우를 계속 해도 되는 걸까? 나에게 배우로서의 재능이 있는 걸까? 하는 고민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뭘 고민하세요? 저와 함께 하시죠. 배우는 너무 즐거운 겁니다. 바로 같이 시작해 보시죠.